이 어떤 남자의 문자 좀 보십시오. 어머니 기분 푸세요. 푸시고 오늘 저 상 받는데 와주셔야죠. 어머님이 빠지면 탓없는 안고 같은 기분 푸세요. 1초가 아까운 인생인데 이런 진짜 너무 화가 납니다. 이런 개싹질을 하는데 제가 여기를 왜 갑니까? 그리고 저녁에 전화가 왔어요. 인권상을 받았다는데 뭐라 제가 하겠어요. 잘했다. 그러고는 말싸움이 일어났어요. 말도 안 되는 억측과 모략으로 절 몰고 갔지만 드디어 1월 23일에 준 300만 원을 받기로 했었죠. 구차한 내용이 어떤 사람의 머릿속에서 표출되는데 계좌번호까지 줬는데 계좌번호를 줘갖고 300만 원을 보내기로 한 겁니다. 근데 기가 막힌 거 들어보세요. 바로 주기로 한 거를 200만 원은 오늘 주고 100만 원은 한 달 있다 준답니다. 후원금을 받으면서도. 그리고 다시 전화가 왔어요. 200만 원은 오늘 주고 100만 원은 3개월 있다 준다. 그래도 돈은 받아야 괜찮습니까? 승낙을 해줬더니 그것도 모자라 다시 호트카페 6명 고수해서 있는데 합의금이 몇 천 나온다기에 제가 필요 없다 했어요. 자기도 고소할 건데 다시 같이 하자고 1월 23일에 고소장 쓰고 바로 접수하게 해줄 거라며 만나서 별 얘기 없이 밥이나 먹게 만들고 심지어 바깥 16만 7천 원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불하고 16만 7천 원을 제가 지불하고 그 다음에 나 이런 밥 도저히 못 먹는다. 실속도 없이 비싸기만 하다며 싸웠습니다. 밥 사주고 선물 사다 바치고 돈은 돈대로 빌려주고 누구에게 말도 못하고 온갖 팍질에 온갖 협박질을 당하면서 몸도 망가지고 내가 잘못한 것도 없이 드러나 나타내지도 못하고 저런 어떤 남자를 어찌 감당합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해. 난 비방해. 거짓말의 확실한 증거는 제 재판 서류를 한 달이 지나도록 안 돌려준다는 겁니다. 제 개인의 서류를 필요 없으면 돌려줄 것이지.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최후 통첩하라고 여기 왔습니다. 어리석은 한지훈 엄마가 우리 아들 이름을 빌려서 이런 파괴자에 의해서 아빠가 사망한 아들까지 들먹이며 토토가 우리 아들 명예를 더럽혔다며 꼭 형사 고소해야 한다 했으며 우리 아들 생각에 우리 아들 생각해준 척 하면서 이런 모욕을 당하고 있었으니 제가 개인 엄마입니다. 우리 아들 한지훈이 명예회복도 해주고 사람의 도리로서 받아야 하는 천부인권의 도리, 천부인권 누가 가르쳐줬어요? 도리를 가르쳐주고자 이 자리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묻겠습니다. 개미도 밟지 마라. 왜 떠들었나요? 한 사람의 마음을, 상처를, 피눈물 흘릴 때, 상처로 피눈물 흘릴 때 과연 본인이 한 행동은 뭔가요? 당신은 무엇 때문에 정민이 진실 속에 있었던 그 모든 인격을 그렇게 격조 있게 비판했나요? 무엇이 목적입니까? 정말 당신이 말하는 찐정민이 맞나요? 지금 보는 많은 사람들은 그저 후원금이나 뜯어가는 사람으로 보더만 그렇게 살지 마시라. 당신이 고소하겠다 하신 분들, 느낌이시님, 미사동님, 다롱이님, 전업주부님, 일진님, 토토님, 단코님, 으메지호님, 민뽀님, 또 한지훈 어머니, 또 있나요? 형도 어머니, 또 피집사, 토천재, 수많은 사람이죠. 누가 얘기를 했나요? 사과하십시오. 손정민 군 아버님께도 사과하시고 앞으로 정민이의 진심을 파헤친다고 약속하고 본인이 먼저 약속을 하시고 다짐하세요. 각성하고 사람의 도리로서 살아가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경고하는데 오늘 하루로 당신의 비리는 유튜버상에서 갈쟁이가 없어지는 바람으로 낱낱이 알려주게 됩니다.
뭐 지금 저뿐만이 아닙니다. 거기 있는 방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거짓말이란 걸 보고 그렇게 방송에서 나오라 나오라 하는데도 못 느끼고 있으시죠. 그리고 에프킬라를 뿌리는 사람 누구예요? 그분 그런 사람 아니었어요. 내가 언급은 안 하지만 저하고 주고받았을 때 그런 분이 아니셨어요. 왜 이렇게 변하셨어요? 왜 이렇게 싸나워지셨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깝니다. 아, 아까 참 물어본 게 있으셨는데.
예.
그러니까
변호사한테 물어보고, 예.
네, 변호사한테 물어봤죠.
제 얘기하고 왜 뭐가 똑같는지.
네. 너무 창피해가지고 그 용기를 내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예.
예.
변호사님한테. 예.
그런데 지금 내용을 저한테 전화를 들었지 않습니까? 저희 변호사가.
예, 예.
근데 이제 허위사실 유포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그때 우리 저기 이거를 제가 얘기를 안, 사이버 명예훼손을 얘기를 안 했네요.
예. 예, 예, 사이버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것도 크다는 얘기를 했고, 예.
제일 커요, 그게.
그러니까 이거를 고소를 해야 된다. 우리 변호사님도 그랬고, 그 다음에 이런 협박죄 이런 거 다, 이거는 다 검토를 해보면 나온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수위로 나올지는 재판을 해봐야 안다. 어디다가 감히 나한테 협박을 합니까? 아주 저를 갖다가 일개 뭘로 보셨어요? 얼마나 사람을 우습게 봤으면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돈이 있으니까 돈을 받아야 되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딸 자식한테도 얘기도 못하고, 그리고 뭐 딸한테 얘기하는 게 그게 협박죄야? 아니 그게 뭐 3천만 원 벌금을 내야 되는,
근데 차용증을 뭐 지금 안 쓰셨고, 그죠?
안 써준답니다.
예, 안 써준다. 근데 그걸 또 발설하게 되면 3천만 원을 물어주기로 한다.
아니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러면?
저 여기요.
지금 얘기 듣고 보니까, 예.
예, 그거는 그렇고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운전대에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네, 차에서 돈을 주고받았죠.
그럼 같은 차를 타신 거예요? 아,
아니 그러니까 돈을 줬습니다. 이렇게 빼박 증거가 있는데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런 짓들을 벌립니까? 어떤 남자 어? 묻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 안 나올 줄 알았나요? 세상의 비밀이 응? 비밀이라는 건 다 밝혀지게 돼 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앉아가지고요.
예.
갑자기 내가 이제 차용증 얘기를 썼어요.
음.
그랬더니 이를 못 믿는다는 식으로. 그래서 오히려 제가 이제 그 사람을 기분을 풀어주면서 아니 차용증
어디 뭐 방송에서 뭐 대여금이라고 막 주장하다 보면 그러면 차용증 간장 쓰면 다 그냥 간단한 거 아닌가?
아니 그랬더니요.
네.
저는 운전대인데 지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네?
음,
지 거를 열었는지 하여튼 녹음이 됐는지 모르지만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더니 됐죠? 이러는 거예요.
음.
아니 왜 지한테만 녹음이 됩니까? 그거 녹음한 거 보관하셨나요? 응? 그 조사받을 때 그것도 증거되지 않으면 응? 안 될 텐데요. 응? 어차피 차용증을 응? 안 써주기는 했지만은 어? 제가 그거 보자고 그러면 어떡할 건데요. 차용증 증거로 당신의 응? 저 핸드폰으로 응? 녹음해놨지 않습니까?
갤투버 일진이 그 채널에 들어가면 아주 유의미한 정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갤투버 일진이 프로그램 보면 뭐 진행도 재미있게 찰지게 하는데 아주 유의미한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가끔씩 그 채널을 한번 들여다보시면 좀 속는 척하고 한번 들여다보시면 좋은 내용이 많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진실을 재미있게 또 이렇게 또 돌려서 얘기하는데 그런 것도 한번 좀 정보를 좀 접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이런 사건을 볼 때는 다양하게 여러 채널을 들여다봐야 돼요. 그래야 내가 뭘 잘못돼 가고 있는 건 아닌지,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를 충분히 좀 확인해 봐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거기다. 예.
이거 보이세요? 이거 제가 손으로 작성한 겁니다. 이거 그때 그렇게 전화를 해서 난 얘기가 뭔지 압니까? 누구누구 왜 만났냐고 그래요.
왜 만났냐고 누구를?
네, 왜 만났냐고. 그래서 나 안 만났는데요.
아니 부부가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닉을 갖고 있는 어떤 여자분을 나보고 왜 만났냐고 저기 새벽 2시 반인가 제가 그걸로 기억하는데
여자분을 왜 만났냐? 나는 저 같은 2시 반에 자기 바빠가지고. <laughs>
아니 전화가 왔어요. 그 전화가 이제 받았죠. 그랬더니
어떻게 했잖아요. 자니? 이렇게 와요?
아니 안 오던데. 안 좋아? 나 오던데요.
예.
아니 그렇게 전화가 갖고 누구를 왜 만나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만났습니까?
음,
이게 아니에요.
예.
왜 만났냐고 탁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봐요. 저 안 만났는데요. 어? 그렇게 만나고 다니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내가 누구를 만나는 게 무슨 상관이에요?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데 전업주부님이랑 다롱이님을 썸네일로 만들어갖고 막 올려놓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뭐 땡땡땡만 이러면서 나는 다 알고 있죠. 누가 누구를 얘기하는지. 그렇게 해서 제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거를 지켜보고 있으면서 물론 몸도 힘들었고 이도 갈면서 그거 이런 날이 오리라고. 왜? 숨어 있을 줄 알았니? 내가 왜? 왜? 무슨 이유로? 누구를 위해서? 그런 사람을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방에 있는 사람이라고 못 만나게 하고 차단을 시켜. 제가 이제 조금 이따 보여줄 겁니다. 그 증거가 있어요. 그리고는 뭐라고 그러냐면 내가 딸한테 얘기를 하거나 다른 사람한테 자기의 얘기를 하면 3천만 원 벌금을.
음. 아니, 다른 가족 아닌가요? 가족한테 내가 일어났던 일들을 이야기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딸한테 얘기하십시오. 협박입니다. 딸한테 얘기하는 게 협박인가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는요. 팩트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아이고, 이게
좀 보여주십시오. 이 책자입니다. 책자.
그러니까 녹취록이라고, 이렇게 두께를, 녹취록을 이렇게 갖고 오셨는데, 이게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이 두께를 보여주십시오. 두께를.
와, 이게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200.
이게, 와, 이게 녹취록이요. 이렇게 두꺼워요, 이렇게. 거의 300페이지가 넘네요. 300페이지 가까이 녹취록을 이렇게 뜨셨네. 여기 보시면,
박물관이 아니죠. 책 만들어야죠.
아, 책을 펴내시려고?
네.
아,
누구의 어떤 남자의 녹취 프린트하고 책을 만들까요?
그래요.
좋은 생각 아니겠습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사기백과사전이라고 어떤 분이 저렇게 건드리님이 적으셨네.
뭐라고요?
사기백과사전이라고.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웃었습니다. 웃지도 못하고 살았어요. 누렁이 하는 짓은 이게 합법적인 얘기가 아니잖아요.
예.
이거를 잡으려고 제가 아주 진짜 이를 갈고 버텨왔습니다. 이 많은 증거에 그리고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제 핸드폰 내용도 제가 순삭을 했대요. 다 있습니다.
지금도 연락 오나요?
다 있습니다.
지금도 뭐 시청자분이 지금도 연락 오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얘가 전화가 왔죠, 한 번은.
지금도?
아니, 딱 한 번 왔어요.
최근에? 아, 최근에?
그것도 12시 넘어서 왔죠.
아, 그것도 새벽에.
물론 제가 보냈기 때문에.
음,
왜냐면 제가 잘못하다가, 제가 아까
예,
이거 지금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 있죠. 얼마 얼마 썼다는 그 내역 있잖아요. 그거에 보면 전 가계부를 쓰거든요. 가계부에 쓰기 때문에 뭐 이런 내용도 다 나와 있고 그런 내용도 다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지금 제가 지금 또 하나를 놓쳤어요. 뭐 얘기를 하다가 때로 얘기하지 말라는 거 있어요. 여러 사람이 저하고 나하고 만나는 걸 보면은 사진을 찍어갖고 포토가 그 방송에서 우리는 만난다고 그런 얘기를 할 거랍니다.
예, 예,
그게 뭐 어때서요? 아니 너나 그렇지 왜 나까지 끼어들어? 그런데 전혀 있잖아요.
네,
그런 생각이 없어요. 만나자고 그러면 현대백화점에서 만나자고. 어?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그 사람 없는 데서 만나야 된다고 나는 피해주고 또 이상하다고 그랬어요.
음.
어? 압구정동 아니 현대백화점. 그 다음에 또 뭐 무역센터 현대백화점. 어? 아니 거기서 사람 보면 어떡하려고요? 그렇게 자기는 숨겨야 된다는데 참 이해가 안 갔어요. 부끄러운 줄 아세요? 이거 누구 말인 줄 아세요? 어떤 남자가 맨날 하는 소리예요. 부끄러운 줄 아세요? 누구 얘기를 본인 얘기를 본인 입으로 다 떠들고 있더라고요. 그거 다 느껴요. 그리고 정신 좀 차려요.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돈밖에 몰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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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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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손으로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어? 야, 내가 참다 참다 말을 해야 되겠더라. 어떻게 참고 있니? 너는 너 인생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너 나 되게 병신으로 알았지? 바보로 알았지? 어? 뭐? 나보고 뭐라고? 어머니가 뭐 피아노도 잘 치시고 뭐 글씨도 잘 쓰고 어? 그래서 아주 뭐 얌전한 분인 줄 알았는데 푸악스럽다고? 누가 만들었어? 누가 날 푸악스럽게 만들었냐고? 얼마나 나를 들들들들 볶았니? 들어오라 마라. 어? 어? 어머니 들어오셔야죠. 어? 또 뭐야? 야, 내가 벨도 없니? 너 네가 보는 게 우리 다 바보 천치로 보이니? 어? 너보다 다 똑똑해. 어? 너 녹취록에 내가 너한테 바보라 그랬어. 그리고 너 나한테 개인적으로 말하면서 너 나만 아니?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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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얘기. 싸게 싸게 변호사는 뭐야? 어? 너한테는 변호사가 싸게 싸게 변호사니? 어? 넌 변호사 싸게 싸게 변호사든 너 변호사 자격증이 있어? 어?
나는 몰라서 당했지. 네가 봐줬어? 네가 뭘 봐줬는데? 너 봐주기 전에 우리 변호사가 다 했는데 너 우리 변호사 뭐라고 욕했어? 어? 나는 그래서 또 그럴 수도 있나 보다. 너만 믿었잖아. 응? 너 말 믿고 선물 사주고 기분 좋게 밥 먹고 너 한강까지 갔을 때도 내가 너 데려다주고 모시러 갔다가 또 한강에서 찍는 거 보고 랜턴도 사주고 응? 집까지 모시다 나 12시에 돌아왔다 밤에. 응? 너 그런 사람한테 너 그냥 있잖아. 이렇게 얻어먹고 이래도 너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어? 겨우 500만 원. 12월 13일 500만 원. 12월 17일 500만 원. 1월 23일 300만 원. 자기가 토토 고소하고 뭐 해준다. 응? 그리고 또 기도 안 맥힌 게 지가 이제 지 이름을 대지 못하니까 다른 변호사 앞세우면서 변호사 이름을 올릴 테니까 50만 원 더 내놓으래요. 그리고 1,000만 원을 뭐라는지 아세요? 1년 있다 준대요. 내가 그런 법이 어딨냐고 다 따졌어요. 근데 손 나를 바보로 하셨지. 제가 보기엔 저에 대해서 놀랬나 보더라고. 쫄고 있지. 쫄고 있지 말고 다 손 털고 정민이 사건만 해결해. 어떤 남자야? 마음대로 해봐. 내 겁이나 나는 거 있을 것 같아? 누가 뭐라고 그랬지? 잃을 게 없다고? 너 나한테 돈 그 1년 있다가 안 주려고 그랬지? 근데 내가 돈 받을 운이 됐나 보더라. 어떻게 느낌이시님께서 그런 말까지 딱 해갖고 내가 응? 저기 느낌이시님한테 찾아갖고 도움 받으려고 그러고 제가 느낌이시님 방송에 들어온 적이 있나요? 너 나 저기 못 가게 하잖아. 아무데도 못 가게 하잖아. 아침에 들어오라고? 야, 내가 느낀 거 얘기할게. 속으로 그런다. 야, 미친놈아. 내가 거기를 너한테 왜 들어가니? 나 그러고 있었어. 그러나 너한테 가끔 들어갔던 거는 응? 돈 받아야 되니까. 야, 나보고 뭐? 그리고 뭐? 3천만 원을 어째? 변호사, 우리 변호사는 글러먹었으니까 어? 네가 2천만 원, 3천만 원을 해야 돼? 너 뭔 소리까지 했니? 너 당신 줄까? 어? 너희 아버지가 3천만 원 너희 아버지한테 빌린 다음에 건물주라며 어? 그리고 뭐 네 엄마한테 빌려줘? 어? 네 와이프한테 빌려줘? 그리고 너 뭐라 그랬어? 우리 아버지가 뭐 확실하면 뭐 빌려준다고? 너 그때 뭐라 그랬니? 나보고 은행이자. 은행이자는 말고 더 달라며. 이자 달라며.
응? 그리고 돈도 안 준비해 있는데 네가 어떻게 변호사한테 변호인을 맡겼다고 그런 거짓말도 아니? 왜? 내가 또 너한테 당해가지고 뭐
저기 우주님이라고 오셔가지고 지훈 어머니 이런 사람이었나요? 이렇게 누가 썼네요. 우주라는 사람이.
우주야 너 그러는 거 아니야.
음,
어? 거기 있어. 여기 이 방에는 왜 들어오니? 내가 뭘 너무해? 넌 내용도 알고 있으면서 너무하다 그러니? 우주 너 가라고. 네가 내 마음을 알아? 너 우주 너 그 사람한테 돈 털려봤어? 내가 어떻게 했어? 밥 사주고. 결국은 나 버리면서 오만 푸악질 다 했다. 너 이거 보여줄까? 책 만들어서 진짜 내줘? 나 한번 볼래? 왜 네가 들어와갖고 어? 나를 흥분시켜. 안 그래도 오늘 약 먹고 왔어. 니네들은 안 돼. 나오지 마. 거기서 살아. 그러면 만약에 잘난 게 아니라 참 어지간하더라. 어? 나 같은 사람도 이겨먹지를 못하니? 어? 어? 버벅버벅버벅. 그리고 너 푸악스러운 거는 나한테 푸악스럽게 한 건 생각도 안 나? 아니 그런 게 아닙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어? 이 녹취록에 대단한 얘기들이 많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얘기를 해갖고 여기 보면요. 으메지호님 방이 폭파됐다. 방울새님이 뭐 자기하고 있었던 얘기 하지 말라. 아버님한테는 절대 비밀로 해야 된다. 그리고 그 방의 스패너들 잘 들으세요. 궁금하면 저한테 오세요. 이 녹취록에 자 원흉은 다 그 사람이 이간질 시켜놓은 거예요. 궁금해요? 이 안에 있어요. 진짜 책자 만들까요? 어떤 일들이 오고 가고 어떤 말들이 오고 갔는지.
예.
자기가 변호인을 봐주겠다. 우리 변호사 너무 웃긴다.
아, 변호인을 봐주게, 아, 우리 한지훈 어머님 그 변호사가 너무 웃기니까 내가 변호인을 봐주겠다 이렇게 하고 가져간 건데 안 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네. 네네. 다 안 주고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뭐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아니 달라고 했잖아요. 네. 아니 달라고 해서 줬으면
예.
내가 이 자리에 못 나왔겠죠. 못 나오고 이런 얘기가 할 수가 없었겠죠.
음, 음, 음. 그 남의 서류를 왜 가지고 있지?
어쩌면 제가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예,
그러니까 너한테 붙들리면 라방에다가 뭐 한지훈 지훈맘님 어쩌고 막 또 얘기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이런 소송이라든지 뭐 어떤 이런 일을 봐주기 위해서 봐주는 개념에서 밥도 사드리고 뭐 밥도 비싸게 사드리고 이렇게 해서 결국 뭐 대가성으로 보면 되겠네. 보니까 그렇게 이해가 되네요. 뭐 본인은 변호사가 아닌데도 변호사를 욕하면서 변호사가 잘못됐다고 하면 저도 한번 19 뭐 다른데 1년짜리 한번 과정 밟아보면 더 많이 알 것 같아요.
네.
똑똑해질 것 같고.
네, 네, 네.
이게 제가 봤을 때 어떤 문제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치료부터 받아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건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공식적인 변호사 협회에 등록하고 변호사 업무를 봐주고 있는 사람을 변호사가 아닌 사람이 뭐가 틀렸다고 오히려 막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건 문제가 있지 않나요? 어,
그러니까 제가 거의 2월 달부터 아무것도 못하고 아프기도 했고 추스리기도 했는데 지금은 이거는 도가 지나치는 거예요.
음,
진짜 아무리 봐도 도가 지나쳐서 내 얘기 같으면 이거는 금전이 돈이 걸려 있으니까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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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시간을 내주시고 감사드리는데 이 얘기는 해야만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야, 진짜 놀랄 노자더라. 너 때문에 이래갖고 사람 사귀겠어? 너 나하고 만나는 사람 다 끊어놨잖아. 내가 너의 사람들을 끊어놓은 게 아니라 네가 그 사람들을 다 나하고도 연락도 못하게 만들었잖아. 한마디 더 할게. 누가 나가면 내 탓이야? 정치권에 가서 그걸 따져서 내가 정치권에 가는 사람을 미안해서 말을 못했어요. 왜 안 들어오냐요.
예,
그때 윤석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정치권에 간다고 그랬더니 그 사람이 마치 나 때문에
예,